강화도 연미정에 왔습니다. 한강 하구 유도가 잘 보이는 곳, 에, 제비꼬리 같다고 해서 연미정인데 조선시대에 삼남 일대에서 받아온 세곡선들이 이곳에서 잠시 머물렀다가 서울의 광흥창 마포로 올라갔었지요. 원래 두 그루의 느티나무가 있었는데 몇 년 전, 몇 년 전 비바람에 에, 부러져 가지고 사라져 버리고 한 그루가 이렇게 이렇게 외롭게 남아 있습니다. 저기 보이는 섬이 유도입니다. 어, 저기까지가 한강의 하구지요. 그리고 저 유도 아래에서는 바로 서해바다입니다. 이곳이 바로 손돌목으로 가는 강화 해협이지요.